안녕하세요. 방구석 오분혁신의 안병민입니다. 안병민의 기사 한 꼭지. 지난 영상에서는 구두방이 사라진다라는 내용의 기사를 가지고 내 일과 내 삶의 차별화와 혁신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눴는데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기사 뭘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헤드라인이 뭐죠? 한국의 메릴스트리프, 나는 단지 한국의 윤여정. 네, 윤여정 누님에 대한 기사를 제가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에 미나리라는 영화 때문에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 윤여정 씨인데요. 사실 윤여정 씨를 제가 처음 티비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호감 가는 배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미국에서 십일 년인가 살다가 한국으로 돌아오셨잖아요. 그러면서 연기에 컴백을 하셨는데 그때만 해도 그렇게 탁한 허스키한 목소리를 가진 배우가 많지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아주 호감 가는 그런 배우는 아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하지만 그 생활 밀착형 그 연기 때문에 점점 요즘 표현으로 왜 스며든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윤여정 누님의 연기에 빠져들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미나리라는 영화는요, 지금까지 전 세계에서 육십 개가 넘는 상을 쓸어 담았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무슨 수집가가 상을 모으는 것처럼 수많은 상을 지금 받고 있는데요. 윤여정 누님도 마찬가지. 연기 관련 상만 지금까지 스무 개 넘게 받았고요. 다음 달이죠. 아카데미상 여우조연상 후보로 올라있기도 합니다. 윤여정 누님의 연기는 국민 엄마 같은 뭐 일상에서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연기도 아주 잘 하시지만 사실 영화 쪽에서는요, 아주 파격적인 그런 연기 변신도 많이 선보였거든요. 특히 돈의 맛이란 영화를 보면 속물근성 가득한 돈 많은 사모님의 연기도 아주 일품입니다. 최근에는 그 활동 영역을 예능으로까지 넓히셨잖아요. 꽃보다 누나에서부터 윤식당, 최근에 윤스테이에 이르기까지 아주 러블리한 모습으로 많은 젊은 분들의 사랑까지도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 있을 때 익힌 그 영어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는데요. 외국인들의 눈높이에 맞는 친근한 표현들을 가지고 아무런 문제 없이 의사소통을 하시는 그 편안한 모습들이 많은 시청자들에게 어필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 와중에 제 눈에 띈 기사가 바로 이거였는데요. 한국의 메릴스트립이 아니라 나는 윤여정이다라는 이 헤드라인. 이게 과연 어떤 내용인가? 바로 이런 겁니다. 메릴스트리프 그러면 그야말로 세계적인 엄청난 배우잖아요. 윤여정 누님의 그 연기를 메릴 스트립과 비교해서 칭찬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던 거죠. 그 이야기에 대해 윤여정 누님이 어떤 반응을 보였었나? 한국의 메릴 스트리프로 불리는 것이 칭찬이라는 것은 잘 알고 있다. 하지만 마음이 편치 않았다는 거예요. 배우들끼리의 비교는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메릴 스트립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배우이지만 나는 단지 한국의 윤여정이란 배우다. 모든 사람은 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나 자신이 되고 싶다. 물론 아주 뛰어나고 훌륭한 배우와 비교를 해주는 거, 이게 나를 칭찬해주는 의도라는 건 너무나 잘 알지만 이 연기라는 게 일 등부터 백 등까지 줄 세워놓고 너는 백 점, 너는 구십 점 이런 식으로 평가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특히나 사람마다 자기의 개성, 색깔, 취향, 강점 뭐 이런 것들이 다 다른 겁니다. 그래서 메릴스트리프 아주 훌륭한 배우지만 나는 또 나대로의 길을 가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나다움이란 걸 아주 강조한 표현인 거죠. 그런 이야기들을 오만하지 않게 겸손하고 정중한 태도로 표현한 겁니다. 결국 나답게 산다라는 얘기는요, 다른 사람들과 다른 방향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각자 자기들의 방향으로 갈 때 모두가 승자가 될 수가 있을 텐데 한쪽 방향으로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같이 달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자는 늘 하나밖에 없는 거죠. 나머지는 다 패자예요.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겁니다. 가장 나다울 때 가장 창의적일 수 있고요. 가장 나다울 때 가장 행복할 수 있다고요. 윤여정 누님의 이야기는 바로 이 부분을 관통하고 있는 겁니다. 삼성 라이온스의 프랜차이즈 스타였잖아요. 류중일 감독. 이 류중일 감독의 포지션이 유격수였는데요. 대한민국의 유격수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김재박 선수예요. 류중일 선수가 한창 때 많은 언론들이 제이의 김재박이다 뭐 이런 표현들을 많이 썼었거든요. 어, 제 기억에 따르자면 그 당시 류중일 선수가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제이의 김재박이 아니라 제일의 류중일이 되겠다고요. 김재박 선수, 나도 아주 존경하는 훌륭한 선배이자 어, 스타지만 나는 내 갈 길을 가겠다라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안병민의 기사 한 꼭지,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요. 핵심 키워드 나다움이요. 나다움이란 건 독특함, 유니크하다 그러잖아요. 그 독특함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딴 사람 어떻게 하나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나다움을 회복하셔서 내 갈 길 뚜벅뚜벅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행복한 성장과 혁신이 이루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예고편 나갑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우리가 함께 또 이야기 나눌 기사는요. 부장 과장이 없는 세상이 온다. 이 기사를 통해서 디지털 혁명 시대 조직의 리더십과 조직 문화는 어떻게 바뀌어 나갈 건지 여러분들과 또 재밌는 이야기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병민의 기사 한 꼭지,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반갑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